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어, 주님 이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십이 년 전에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에서 저에게 한 통화 전화가 왔습니다. 대통령께서 목사님을 대통령 표창을 수여하고 싶어하고 조찬을 함께하고 싶으니 어, 청와대로 와달라는 어, 초청을 받았습니다. 보통 어, 대통령 표창을 받는 것은 공무원들이나 나라의 큰 업적을 행한 사람들에게 공적인 조사를 해서 그, 사, 그 동사무소에서, 구청에서, 시에서 이분의 아, 공적인 헌신도가 아, 대통령 표창을 받기에 적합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coughs> 그 과정도 굉장히 어려운데, 그런데 저에게는 그냥 대통령 비서실에서 한 통의 전화가 직접 왔어요. 청와대에서 일개 대통령이 초청을 한다 하니 제가 고민이 됐겠어요? 안 됐겠어요?
고민됐어요.
어, 대답을 해보세요. 그리고 청와대 들어가는데 대충 잠바나 뭐 이런 거 어, 반팔 입고 가야 되겠어요? 최고 좋은 옷을 입고 가야 되겠어요?
최고 좋은 옷이요.
뭐 하긴 잘하네. 그래가지고 잘 됐다. 이참에 양복을 하나 살까 하니까 돈은 있는데 어, 내가 즐겨 입는 양복을 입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때가 겨울철인데 제가 아주 좋아하는 양복을 그냥 갔겠어요? 드라이클링 하고 갔겠어요?
드라이클링.
어떻게 그렇게 잘한대? 그래서 드라이클링을 하고 아침에 어, 청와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표창을 받고 또 격려를 받고, 그리고 이제 표창 받은 사람들이 같이 대통령과 함께 어, 조찬을 했습니다. 조찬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먹으면서 대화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청와대를 떠나오면서 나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대통령님을 만날 내 인생에 일도 없고 또 그런 자격도 없는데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내 인생에서 일어났구나. 오늘 본문에도 보면 어떤 임금이, 왕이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준비해서 소도 잡고 살찐 짐승들도 많이 잡아가지고 아주 좋은 잔치를 열어서 내 아들의 잔치에 오시오 하고 자기 종들을 보냈어요. 그런데 그 왕이 베푼 그 잔치에 사람들이 거절을 한 거예요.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댔어요. 안 오는 이유들이 뭐, 뭐 나는 어, 바빠서 못 가고, 어, 나는 뭐 내 밭에 가서 일을 해야 되고, 또 나는 사업을 해서 못 가고. 그러자 그 첫 번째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어, 못 간다고 하니까 다시 임금은 두 번째로 종들을 보내가지고 이제 사거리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이 좋든 나쁘든 예배 시간에 맨 앞에서 졸든 안 졸든 아멘을 하든 말든 강사를 째려보든 안 째려보든 상관하지 말고 만나는 대로 악한 자나 선한 사람이나 만나는 대로 다 데리고 와서 혼인잔치에 사람이 가득 찼던 거예요. 그리고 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이 보니까 혼인잔치에 참여하려면 임금이 불렀으니까, 저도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부르니까 최고 좋은 좋아하는 양복 드라이클린 깨끗이 해서 간 것처럼 거기 참여한 사람들이 다 그 잔치에 합당한 옷을 입고 참여를 한 거예요. 이거 아멘 중요해요 정말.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잔치에 참여할 만한 옷을 입지 않은 거예요. 그냥 부르니까 일하다가 더러운 옷, 그냥 냄새나는 옷, 합당한 옷을 입지 않고 참여했어요. 그래서 그 임금이 노해서 저 합당한 옷을 입지 않은 저 사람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내던져라. 그가 슬피 이를 갈리라. 그러면서 십삼 절에 그러면서 오늘 이 십사 절 비유가 이렇게 끝나요. 이 결론이 뭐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리라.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리라.
여러분, 이 혼인잔치의 비유는 천국을 비유로 말해주고 있어요.
이 비유는 천국을 자기 아들을 위해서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임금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아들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혼인잔치는 뭘까요? 종말에 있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임금이 이 잔치에 처음 초청한 사람들은 처음에 그냥 무조건 싫다고 거절한 사람은 누구예요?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유대인들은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했다고 자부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나를 따르라고 예수님이 초청했을 때는 그들은 교만하게 그 초청을 거절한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이 이 초청을 거절하자 그 결과 하나님의 초청은 전혀 상상치 못하고 예상치 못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초청과 은혜가 흘러간 거예요. 그 사람은 사거리에서 만난 사람이에요. 만나는 사람마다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마치 여러분 지난 시간에 설교했던 포도원 품꾼의 비유처럼 이제 하루 일과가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제 열한 시, 우리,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후 다섯 시 한 시간만 일하면 끝나는데 아직도 놀고 있길래 그 포도원 주인이 왜 너희는 놀고 있느냐 그랬더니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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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뜨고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 사람 안 불러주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집에 있는 처자, 부인과 자녀들이 다 굶어 죽을 걸 알고 그 주인이 너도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하라. 상당한 대우를 하리라. 그랬던 것처럼 이 두 번째 부류의 거리에 만나는 사람마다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아멘 하는 사람이든 아멘 안 하는 사람이든 맨 앞에서 졸든 말든 그냥 막 닥치는 대로 초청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원래 구원의 은혜와 전혀 상관없던 죄인들이고 이방인들이었는데 이들이 하나님 나라 혼인잔치에 참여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초대를 전혀 기대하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뒤늦게 혼인잔치에 참여한 이들은 첫 번째 부류인 유대인들의 교만함으로 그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기회를 저버리면
믿음의 기회를 저버리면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옮겨진다.
사람들에게 옮겨진다. 이것은 순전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 은혜가 꿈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이 잔치 초대는 어떤 잔치입니까? 첫째, 여러분 이 잔치가 어떤 잔치입니까? 오늘 이 절은 이 잔치를 천국을 혼인잔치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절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천국을 혼인잔치로 비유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 첫 번째 기적을 어디서 일어난, 일으키는지 아세요? 따라해 보세요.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
가난한 갈릴리, 갈릴리 동네의 총구석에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첫 번째 기적을 일으켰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곳에서 첫 번째 기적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버림받고 쫓겨나고 가난하고 병들고 아멘 안 하고 맨 앞에서 조는 것들이 많은 이 북갈릴리 가나안 혼인잔치, 거기서 혼인잔치를 일으켰어요. 여러분은 혼인잔치에서 최고의 흥을 북돋는 것이 뭐예요? 포도주라고 얘기해보세요. 뭐라고요? 아, 여러분 옛날 예수 믿기 전에 술 좋아했잖아. 그 포도주, 포도주. 그런데 이 가난한 갈릴리 신혼신부 혼인잔치를 하는데 흥을 돋게 하는 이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러자 그 기쁨이, 그 혼인잔치의 기쁨이 시들지 않도록 우리 예수님이 물로, 뭘로 만든 사건이에요? 포도주로 만든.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이 모르는 거 보니까 주일학교를 안 다녔어. 여러분, 오늘 왕이 베푼 잔치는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에서 일으킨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처럼 최고의 잔치였습니다. 이 잔치는 바로 다른 사람의 혼인잔치가 아니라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였기 때문에 식탁에는 최고 맛있고 아름답고 최고 음식과 최고의 포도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신 분이 축복이에요. 어제 내가 아, 사모님하고 같이 내가 장을 봤어. 그러더니 좋은 데 가가지고 여러분 오늘 뭐 회를 사왔어. 할렐루야. 어, 오늘 나온 사람 또 회 사왔다니까 아멘이 어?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 보다도 회 사왔다 그러니까 그냥 아멘이 더 커. 하여간 이 왕의 잔치에 최고의 음식이 있었던 거예요. 왜요? 왕의 잔치에 최고의 즐거움과 행복과 기쁨 가운데 잔치를 하기 위함인 거예요. 여러분, 이 잔치는 즐거운 잔치였고 또 하나는 이 잔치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초대하는 잔치입니다. 누가 초대해요? 하나님이 초대해요. 여러분, 저도 우리나라 최고 국정 통수권자 대통령이 그냥 청와대 들어와서 어, 표창 주고 어, 그런다니까 가슴이 설레고 떨리고 그러는데, 여러분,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초대하는 잔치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초대는 혼인잔치와 같은 기쁨이 넘치는 연애, 연애로서의 초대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기독교를 인생의 기쁨이나 밝음이나 행복한 교제가 없는 이 모든 기쁨을 포기해버리는 우울한 것으로 이해한다면 그것은 기독교의 본성을 오해한 거예요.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하는 것은 즐거운 잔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초대를 거절하는 인생은 영원한 즐거움의 기회를 놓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첫 번째 큰 축복이 바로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내 마음에 평안함이 넘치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이 기쁨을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돈으로, 쾌락으로, 명예로 삼을 줄 모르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요, 영원한 평안이요, 세상이 빼앗아 갈 수 없는 영원한 기쁨이요 평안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옥 갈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로 신분이 변했습니다. 지옥 백성에서, 흑암의 백성에서 천국 백성으로 변했습니다.
예수 믿고 회개해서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으로 신분이 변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기쁨은 이 세상에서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기쁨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이요, 구원의 기쁨이요, 구원의 잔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찬송이 있잖아요. 구원함을 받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 독창이에요, 독창이에요. 영광의 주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세. 아멘. 이 구원의 기쁨. 여러분, 이 잔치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하심이 최종적으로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의 초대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 선물인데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기 모여있는 모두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초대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은혜로 부르시는 잔치에 참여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교만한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물리쳐 주시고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거리에 부름받아 모인 만나는 대로 머리가 나쁘고 돈이 없고 가난하고 힘이 없고 악하고 죄인들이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병들고 힘이 없고 부족한 모든 사람들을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모두 다 은혜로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이 사람들은요, 왕이 자기를 부를 것이라고는 꿈에도 상상 못했던 사람입니다. 왕이 은혜로 아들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된 것은 그들의 의지와 상관없고 오직 왕의 긍휼과 왕의 사랑과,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왕의 긍휼과 왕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왕이 사랑해 주시고 왕의 넓은 포용력과 넓은 마음과 관대한 아량 때문에 이 혼인잔치에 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은혜의 초청이요, 은혜의 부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은 구원받을 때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헛되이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후렴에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은 독창 아니야. 같이 해도 돼. 지금 주께 나와와 겸손하게 나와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이 잔치에 초대받으려면요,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이 잔치에 참여하려면
잔치에 참여하려면
합당한 예복을 입어야 한다.
합당한 예복을 입어야 한다.
십이 절에 십일 절에 보면 임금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을 보니까 다 예복을 입고 참여를 했어. 그런데 십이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았어요. 그래서 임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친구야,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그랬더니 핑계를 못 대는 거예요. 기회를 줬는데 핑계를 못 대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 십삼 절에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러면서 오늘의 결론을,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리라. 여러분, 왕의 잔치에 들어가려면 주어진 그 왕의 사랑에 합당한 모습으로 자격을 갖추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내가 좋아하는 친구 집에 가는데 그 친구 집에는 내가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친구 부모님도 있고 가족이 있는데 아무렇게나 생각 없이 옷 입고 갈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친구 집에 갈 때도 단정한 옷차림과, 그 단정한 옷차림은 그 친구와 그 친구들의 가족들에 대한 존경과 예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외모를 갖추는 것은 내면의 애정과 존경을 보이는 길이에요. 어제 저도 우리 교회 봉사를 한 십 년 왔던 청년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할 때 내가 어떻게 갔겠어요? 이 모습 이대로 갔어요. 저도 이렇게 깨끗이 양복을 입고 제 아내도 투핏이 정장을 하고. 왜 그리 갔어요? 그 청년의 결혼을 축하하고 그 청년의 결혼에 대한 예의와 존중과 존경을 나타내는 게 이 복장이에요. 그런데 결혼식에 갔는데 세상에 등산, 등산, 등산 반바지, 등산 반팔, 등산화. 여러분 그렇게 온 사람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 사람은 그 신랑 신부를 무례하게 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이 청년도 아니고 어른이야, 어른. 어른이 결혼식에 참여했는데 자기 아들, 딸 결혼할 때 자기 또래 어른이 반바지, 등산 반바지, 등산 반팔, 등산, 등산화 보니까 비싼 것들이야 다. 그렇게 참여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복장은 결혼식을 축하하는 신랑 신부를 정말 사랑하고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하하는 예의의 예의를 갖추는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주시는 은혜는 거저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러나 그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은혜 받은 자는 은혜에는 엄격한 책임도 따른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참으로 만난 사람은 예수 믿기 전에 과거의 더러운 생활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새롭게 믿은 사람은 이제 새로운 성결과 선으로 옷을 바꿔 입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죄인이 교회 문으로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죄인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나 들어온 후에는 그저 죄인으로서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죄인이 들어온 후에는
죄인이 들어온 후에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성도가 되어야 된다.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나아갈 때 합당한 예복을 입어야 됩니다. 이 예복은 단순한 복장이 아니에요. 옷 잘 입고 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의 정신과 우리 예배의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이 영혼의 의복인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사모하는, 대망하는 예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한 회개의 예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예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감사의 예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존경의 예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경배의 예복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예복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반드시 갖추어야 될 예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임금이 예복을 입지 않는 그 한 사람을 향해서 저 사람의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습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이 회개의 예복, 믿음의 예복, 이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종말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장면인 거예요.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준비 없이 바빠서 겨우 예배 시간 전에, 그리고 예배 시간 끝나가지고 여러분 나오지 않습니까? 늦게 와가지고 늦게 왔는데 그날따라 또 핸드폰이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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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리, 늦게 와, 오자마자 또 화장실 들어가고, 늦게 와가지고 또 커피 삐, 늦게 와가지고 또 생수 삐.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합당한 예복을 입, 입은 것이 아니에요. 이제는 이 말씀을 깊이 듣고 생각해야 돼요. 주일마다 또는 예배 시간마다 우린 하나님 앞에 준비된 예복을 입고 기도하고 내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생각하고 내 현재 영적 믿음의 삶의 모습을 좀 돌아보고 불순종하는 모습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순종케 해달라고 기도하고, 교만한 모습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좀 겸손케 해달라고 기도하고, 자신의 영적인 모습을 살펴보며 예배에 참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등대교회 성도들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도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이제는 교회에 속했고, 이제는 교회에 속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에 속했고, 그리스도의 몸에 속했다는 것은 천국의 자녀가 되었고, 놀라운 축복을 받았고, 천국의 자녀는 책임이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고 교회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초청이고 하나님의 부르신 초청이고 하나님의 긍휼과 죄사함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 거룩하고 복된 혼인잔치와 거리의 술집에서 벌이는 술자리를 구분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신자답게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같이 한번 삼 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그동안 주님 앞에 나올 때 합당한 예복을 입지 않고 그저 준비 없이 나왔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제 주님 앞에 나올 때 주의 은혜에 합당한 예복을 입게 해 주옵소서. 이제 세상 사람이 아닌 그리스도의 자녀고 주님께 주의 몸에 붙은 사람들이오니, 그리고 무엇보다 뒤늦게 천국잔치에 참여했으니 이 구원의 은혜를 놓치지 말고 이 은혜를 붙잡게 해 주옵소서. 믿음의 예복을 입게 해 주옵소서. 감사의 예복, 회개의 예복, 경배의 예복, 헌신의 예복을 입게 해 주옵소서. 준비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우리 삼 분 동안 기도합시다. 주여.